한 주간의 사회복지 이슈를 돌아보는 박시종의 뉴스 팡팡입니다. 제 옆에는 박시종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올해 국가인권위원회 장애인 관련 예산이 지난해보다 5,800만 원 증액된 5억 3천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현병철 국가인권위원장의 연임이 계속되는 가운데 장애인 관련 예산 증액이 얼마나 효력이 있을지 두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국가인권위원회의 장애인 인권 예산이 조금이나마 늘어났다는 것은 좀 흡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평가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장애인 인권 예산, 장애인 차별금지 예산 이런 것이 정말 필요 없는 그런 사회야말로 정말 좋은 사회이고 진정한 복지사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없어지고 또 장애인의 인권이 완전히 보장된다면 더 이상 장애인 차별금지라든가 장애인 인권 보장이라는 말이 필요 없게 될 것이고 또 그런 사업을 위한 예산도 필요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사회가 진정한 복지사회이고 진정한 평등사회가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국민 여러분, 장애인이 차별받지 않고 또 장애인의 인권이 존중되고 또 그리고 장애인이 행복해지는 세상, 그런 세상은 장애인만이 행복해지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세상입니다. 하루빨리 그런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2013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이 보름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스페셜 올림픽에 대한 관심을 모으고자 홍명보 전 올림픽 축구대표팀 감독과 이외수 작가가 홍보대사로 위촉됐고 또 나경원 조직위원장도 대내외적으로 홍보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정말 이번 스페셜 올림픽 국민 모두의 축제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아마 우리 국민 여러분, 지난해 런던 올림픽에서 우사인 볼트가 100m를 최선을 다해 달리고 또 마지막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두 손을 번쩍 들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감동을 느꼈을 것입니다. 인간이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모습 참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죠. 그러나 그보다 더 감동적인 것은 결승선까지 최선을 다해 뛰었다가도 뒤따라오는 동료를 위해서 잠시 기다렸다가 그 동료와 함께 손을 맞잡고 나란히 결승선을 통과하는 장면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스포츠의 진정한 정신이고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이기는 경쟁보다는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상생의 정신, 이것이 스포츠의 진정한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스포츠는 이기는 경쟁보다 함께 더불어 상생하는 데에 그 진정한 의미가 있습니다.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은 바로 그런 스포츠의 진정한 의미를 맛볼 수 있는 전 세계 발달 장애인들이 함께 모여서 벌이는 상생의 축제입니다. 국민 여러분, 1월 29일부터 2월 5일까지입니다. 아들, 딸과 함께 손에 손을 잡고 평창으로 가십시오. 100마디 말보다 수백 권의 책보다 단 한순간의 감동이 자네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을 선물하고 싶으시다면 평창으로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평창에는 감동과 상생이 있습니다.
장애 해방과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값진 투쟁을 펼쳤던 장애해방운동가 고 우동민 열사의 이주기 추모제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현장에서 묵묵히 투쟁하다 지난 2010년 농성 때 급성 폐렴이 발생하며 끝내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데요. 그의 이주기 추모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참 안타까운 사건이었죠. 우동민 열사의 죽음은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이 사회가 얼마나 아직도 야만의 상태에 머물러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동민 열사는 장애인을 차별하지 말라, 장애인도 인간답게 살 수 있게 해달라, 장애인의 인권을 보장해달라, 이렇게 외치다 건강이 악화돼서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모두는 결국은 예비 장애인입니다. 우리도 누구든지 예외 없이 언젠가는 장애인이 된다는 뜻입니다. 장애인의 인권 침해는 곧 나의 인권 침해이고, 장애인에 대한 차별은 곧 나에 대한 차별입니다. 그리고 장애인의 불행은 곧 우리 모두의 불행이기도 합니다. 국민 여러분, 장애인들은 지금 이 혹한의 한겨울에도 춥고 어두운 곳에서 장애인 차별금지와 장애인 해방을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들의 외침은 그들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애정이 간절히 그리고 절실하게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난해 아동복지시설 급식비 1,420원, 올해는 얼마일까요? 100원 오른 1,520원입니다. 한국아동복지협회가 보건복지부에 요구했던 3,500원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인데요. 복지시설에 거주하는 어린이의 기본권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 뉴스를 들으니 참 기가 막힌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밥맛이 뚝 떨어집니다. 기획재정부 장관님, 요즘 유행하는 궁금하면 500원, 이런 유행어 혹시 아십니까? 아이들이 궁금증을 푸는데도 500원을 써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 한 끼 밥을 먹이는데 1,500원만 준다는 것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요즘은 3살짜리 아이들도 100원을 용돈으로 주면 거들떠도 보지 않습니다. 도대체 정부와 정치인은 밥 한 끼를 먹는데 얼마나 되는지 혹시 아시긴 아십니까? 어떻게 200원 올리자고 하는 보건복지부의 안을 절반을 뚝 잘라서 100원만 올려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입이 있어도 말이 나오지 않는 경우 우리는 흔히 유구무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이 뉴스를 듣고는 유구무원입니다. 정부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기획재정부 장관님, 그리고 국회의원 여러분, 제가 오늘 저녁 여러분 저녁 식사에 100원씩을 보태드리겠습니다. 1,500원 가지고 마음껏 실컷 드시고 행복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회복지 이슈를 바라보는 반전의 시각. 지금까지 박시종의 뉴스 팡팡이었습니다.